안녕하세요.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껄껄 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아파트먼트 타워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말 그대로 엄청나게 높은 타워를 아파트 점프, 아파트 고층으로 올라가는 점프, 이렇게 요렇게 올라가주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. 아주 쉽겠죠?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총 대충 저의 그 계산으로 대충 세보면은 한 점프 500번 정도? 너무 쉽구만. 셋, 넷, 다 따라잡기 합격, 일곱, 점프맨 마스터의 실력 보이시죠? 아, 하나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머리통이 뽀잉! 머리통이 화가 나버렸어요. 뽀잉 뽀잉. 머리통 길어졌어요. 머리통 길어지면 근데 점프하는데 약간 지장이 있는 게 아닐까? 이게 너무 길어져가지고. <laughs> 간다. 하, 머리통 뽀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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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머리통 길어가지고 약간 그게 생겼어요. 안 좋은 점이 생겼어요. 또 떨어졌어. 아이고, 이럴수가. 또 화가 나가지고 눈에서 이제 레이저까지 쏠 수 있게 됩니다. 아, 머리통이 뜨거워요. <laughs> 레이저 쏘면서 올라가. 꺼, 레이저 아이 끄고, 레이저 아이 끄면은 얼굴이 원래대로 돌아왔어요. 머리통이 길어지는 점프맵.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머리통이 더 길어지면 좋겠는데 그런 기능은 없을 거예요 아마. 오, 이제 분홍색 졸업했고요. 오, 이제 보라색 생각보다 금방 올라가겠는데? 오늘은 금방 깨겠어요. 쇽쇽 쇽쇽 쇽쇽. 아, 제가 그 점프맵을 그거는 못했지만 요거는 완전히 마스터를 했어요. 진짜 슈퍼 마스터를 해가지고, 머리통이 길어도 잘 깰 수 있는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밑에 좀 약간, 잠깐만, 두고 왔어. 지갑 두고 왔어. 편의점 가야 되는데, 지갑을 두고 와가지고, 요렇게 하면은 되는데, 잠깐 밑에 좀, 잠깐만, 맞다, 맞다, 맞다. <clears throat> 그것도 차키도 두고 왔어. 차키 갖고 와야지. 나가려면은 차를 타고 가야 돼가지고 편의점 가려면은 편의점이 멀리 떨어져 있어요. 굉장히 외진 곳이라 집이. 자, 이렇게 다 챙기고, 이제 다 챙겼으니까 까먹은 거 없죠? 아침을 안 먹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괜찮은 것 같은데? 머리가 길어졌으니까. 가고, 가고, 올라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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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. 힘들다. 이게 약간의 집중, 왜 떨어져요? 이게 약간의 계속 똑같은 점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사실 쉽거든요. 근데 너무 조금 약간 사기 같잖아. 이렇게 하니까, 이렇게 하면 약간 좀 느낌이 다르네. 오, 좋아. 슉슉 슉슉.
슉슉 슉슉 슉슉. 레이저 아이 옷 윙 머리통 돌리기. <laughs> 꺼버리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. 이제 무슨 색이죠? 벌써 거의 다 올라간 것 같아. 무슨 색이, 일단 빨리 올라간 다음에 생각하자. 무슨 색 남았는지 보지 말고 올라간 다음에 생각을 하면 되겠죠? 오, 생각보다 많이 올랐네. 자, 엘리베이터가 필요 없죠. 계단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공간도 굉장히 절약이 가능하고, 또한 한 가지 더 챙길 수 있는 이득이 바로 사람들이 전부 다 건강해진다는 거. 오, 모두 파쿠르 마스터가 돼가지고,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으면 떨어지면은 큰일 난다는 거. 진짜 큰일 나네, 생각해보니까. 떨어지면 완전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머리통 완전, 근데 머리통이 길어가지고 약간의, 약간의 샌드백으로 쓸 수 있는데, 왜 자꾸 떨어져요? 떨어지지 마세요. 올라왔는데 떨어지니까 약간의 그거네. 그래도 다른 거보단 나 금방 올랐어. 슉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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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. 노란색, 노란색 병아리 삐약삐약. 짹짹 멍멍 월월. 고양이도 월월. 착 착. 돼지도 야옹야옹. 됐어. 주황색 빨주노초 파남보구나. 아, 빨주노초 파남보야 아닌가? 어? 맞나? 빨간색? 맞네. 빨주노초 파남보네. 다 왔네. 무지개 타워였구만. 무지개 타워였어. 우리 집 꼭대기에 편의점 가야 돼요. <laughs> 편의점에서 빵 사 먹을 거예요. 분홍색인데 이거 빨간색이 아니라? 제작자 나를 좋아하는 게 분명해. 왜냐? 핑크색을 쓰고 있거든요. 핑크색을 쓴다는 것은 나를 좋아한다는 거야. 그냥 해본 소리고요. 실제는 아닙니다. 아, 됐어, 다 왔어. 아, 잠깐 쉬었다가, 활. 레이저 아이 한번 해주고, 화 한번 풀어주고, 아, 화날 때마다 분노를 이제 표출을 눈으로 분노를 쏴가지고 분노 게이지를 낮춰주는 거예요. 굉장하죠? 요렇게 화를 다스릴 수가 있는 그런 친구가 거의 없거든요. 눈에서 화를 내보내가지고 헐크 눈에서 레이저가 나간다? 헐크로 변신 안 합니다. 됐고 됐다. 아, 화 풀렸어요. 됐고 가자. 슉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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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. 이제 몇 개 남았어? 다 왔네. 아, 마스터 됐네. 너무 쉬운걸 진짜? 확실히 저는 점프맵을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그거는 아직 못 깼는데, 아, 그거는 다음 주에 도전하겠습니다. 원래 이번 주에 도전해야 되는데 다음 주에 조금 더 실력을 늘리고 도전을 하고, 일단은 오늘은 요거를 깨는 것이요. 요거를 깨면은 이제 여기 시커멓게 타버린 층을 지나서 슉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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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다. 다 왔어. 다 왔어요. 다 왔어요. 하, 너무 쉬워. <laughs> 하하하하하. 와, 다 깼어. 벌써 다 깼어. 진짜 굉장하네. 축하합니다. 뭐 사람이었잖아. <laughs> 내 자리야 나왔지. 불태워버리. 나오라고 내 의자야. <laughs> 내 의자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예, 축하합니다. 예, 채팅 쳐주고 예. 예, 신난다. 예, 깼다. 깼어요. 지, 무릎을 꿇어라 내 앞에. 지지지지지지지. <laughs> 니, 노, 막 이러네 막. <laughs> 왜 친구야 왜? 지지지지 뜨거워? 머리털이 뜨겁냐고. 지지직 탈모로 대머리로 만들어주마. 머리털이 다신 자라지 않게 탈모 찢어주마. 레이저 제모지. 아, <laughs> 알았어 친구야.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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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아, 친구 친구. 아, 명령어 또 있었는데 까먹었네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요, 머리통이 길어진 대로 아주 기다란 점프맵을 다 올라와가지고요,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여러분들도 요 기다란 타워 한번 올라가 보셨으면 좋겠네요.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그럼 안녕 안녕 안녕. <laughs> 안녕. 뿅.